La la la.
안녕하세요. 오늘 그 스피커 앰프랑 그 다음에 스피커랑 설치하는 방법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지금 보시면 4채널이거든요. 4채널. 보시면은 채널이 요 리모컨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핸드폰 이어폰 잭이에요. 그래서 4채널인데 요즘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다 되니까 채널이 지금 1채널, 2채널, 3채널, 4채널 이렇게 채널 4개예요. 스피커 4개 달 수 있고 뭐 더 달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그거는 나중에 스피커 뭐 더 달고 싶으면 출력 맞춰서 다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라인 있죠? 라인, 그 다음에 오디오, 오디오 1번, 2번, in. In은 지금 딴 데서 들어온 거를 이제 출력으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출력으로 나가고, 안테나, 이건 라디오 기능까지 되는 거예요. 여기 뭐 USB 꼽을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SD 카드. 여기는 이제 뭐 점프하는 거나 뭐, 다음 곡 넘길 때 쓰면 되고, 요거는 이제 뭐 이런 기능은 뭐 일단 뭐 제품마다 틀리지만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이렇게 이거 돌리는 거, 채널 맞추는 거, 1번, 2번, 3번 뭐 이렇게 쓰시면 되고, 여기 4개, 4개인데 이제 볼륨 조절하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스피커 4개 달았으면은 하나씩 각각 따로따로 볼륨을 조절할 수 있어요. 요거 이제 스피커선이거든요. 뭐 일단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누르고, 요건 이제 스피커고요. 요거니까 하나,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피커가 2개 있고, 여기도 채널, 이게 뭐 1번을 잡든 2번 잡든 그거는 이제 선택하셔서 잡으면 되고요. 일단 요거는 넣고, 그다음에 또 이쪽에서 이거 눌러갖고요. 꼽아서 이게 원래 납땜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기는 <laughs> 조금 번거스러워서 이렇게 꼽으시면 1채널, 2채널이에요. 3채널, 4채널 꼽으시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입력 들어갈 그 핸드폰에 들어갈 음성잭이에요, 음성잭. 이거는 이제 이거를 구매하면 거의 들어있어요, 이건요. 오디오 잭. 1번 포트에 꼽아놓을게요. 그러면은 이것도 당연히 1번으로 맞춰야겠죠. 여기 보시면 1번 맞추고, 얘도 여기다가 1번에 맞추고. 이쪽에 보면 on 있죠? On. 들어왔죠. 스피커 이제 꼽아주시고. 지금 하나만 켜도 선을 이쪽으로 빼놨어요. 선을 1채널, 그 다음에 2채널 좀 양쪽으로 칼부로 받고, 그 다음에 피스 받고. 요 빨간색이 있어요. 빨간색이랑 그 다음에 이제 금색, 은색이 있는데, 은색은 검정색에 넣으시고, 그 다음에 금색은 적색에 넣으시면 돼요.
하시고 여기다가 이 각도가 다 되거든요. 이렇게 이 각도가 다 돼요. 각도 맞추시고 옆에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하나 더 달아볼게요. 여기 바짝 붙이면은 스피커가 거기 그 크기가 있어갖고 부딪히니까 한 20cm 정도 띄워주셔야 돼요. 20cm 정도. 뭐 블루투스 기능도 되니까 블루투스가 훨씬 편하겠죠. 예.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